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4th of February 2025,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포스코퓨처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늘 1.55% 살짝 떨어졌는데요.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기회들도 좀 오고 있습니다만 파운더리 쪽에서도 ASIC 반도체 쪽에서 기회가 오고 있고 HBM 쪽에서도 딥시크 영향으로 시간을 좀 벌면서 기회가 오고 있긴 한데 여전히 좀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습니다. HBM은 지금 SK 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을 못 따라가고 있고 파운드리는 지금 TSMC하고 계속 격차가 좀 더 벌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범용 반도체는 중국이 계속 가파르게 좀 쫓아오고 있고 그래서 2021년에 우리나라 전체 매출의 한 수출의 25% 정도를 차지했었는데 2023년에는 21% 이렇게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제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한데 이제 한미반도체 TC bonder HBM에서 1024개 구멍을 뚫는 그 TC bonder를 써야 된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그 결단을 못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구조적인 변화가 지금 안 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어찌됐든 한미반도체 TC bonder를 쓰기 시작한다면 그 다음서부터 좀 일들이 좀 풀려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이제 글라스 기판 이런 쪽으로 뭔가 발열 문제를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쉬운 길을 놔두고 왜 맨날 어렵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분이 필요할 것 같고요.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, 음극재를 만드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기업인데 오늘 5%대 상승이 좀 있었습니다. 5.01% 15만 3천 원. 그래서 3개월치 주가를 보면 18만 원, 19만 원에서 한 12만 5천 원까지 떨어져서 거기서 바닥은 어느 정도 확인하고 좀 올라오는 것으로 보이고요. 지금 5월 달에 GM하고 같이 캐나다 퀘벡의 양극재 공장이 오픈이 되면 아마 조금 업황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. 그리고 2차전지 업체들이 워낙 안 좋았는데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그런 모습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아직까지 좀 2차전지 쪽에 위험이 계속되기 때문에 좀 완전히 낙관하기는 좀 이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좀 넘어와서요. 미국 증시가 좀 토요일 새벽에 급락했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좀 안 좋았다가 그래도 비교적 안정을 찾는 좀 모습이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이 윤석열 최종 변론인데 헌법재판소에서 과연 무슨 얘기를 할까? 뭐 거의 우리가 상상은 다 됩니다. 어떤 얘기들을 할지요. 그 다음에 비화폰이 이제 공개가 된다면 검찰이 굉장히 곤란한 입장에 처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김건희, 명태균, 그 다음에 김영선이 이렇게 만났는데도 검찰은 이 사건을 좀 알고 있으면서도 좀 덮고 있었다, 이런 얘기 나오고요. 국민의힘이 빈집털이가 시작이 됐는데 국민의힘 의원들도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다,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